자, 반갑습니다. 프리세일 밈코인 하람베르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기사들이 발표가 되고 있어요. 이더리움을 창시한 비탈릭 부테린이 소유주인 밈코인이다 라고 해가지고 입소문을 제대로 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공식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어요. 밈코인의 진화, 기부를 담다, 실시간 민트 기반 신뢰 시스템 주목이라고 해가지고 또 새로운 기사가 발표되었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비탈릭 부테린과의 또 어떤 연관성이 발표가 되었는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재단과의 소통을 통해서 계속해서 지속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가격 상승까지 단 열여섯 시간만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여러분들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할인 링크를 받아왔다라고 설명드렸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가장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링크를 받아왔습니다. 어, 보시게 되면 영상 밑에 해시태그가 보일 거고요. 더보기, 영상 제목 밑에 자그마하게 더보기라고 보일 겁니다. 그 더보기 클릭하시게 되면 링크가 보이실 텐데 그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게 되면 이 홈페이지로 이동이 돼요. 홈페이지로 들어오게 되면 이 가격과 동일하게 보이시겠지만 사실은 아니다라는 거. 실시간 지갑 연결을 하고 나서 구매하시게 되면 이 가격이 아니라 할인받아서 구매할 수 있는 가격으로 자동적으로 토큰이 구매가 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재단과의 계속해서 소통을 하다 보니까 엄청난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었어요. 하지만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된 이야기는 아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갈 수 있는 정보들 제가 깔끔하게 정리를 끝내놨으니까요. 이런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고릴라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기사를 살펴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밈코인의 진화, 기부를 담다. 하람베르진 실시간 민트 기반 신뢰 시스템 주목. 이더리움 창립자 비탈릭 부테린이 지갑 소유자로 알려진 밈코인 프로젝트 하람베르진은 단순한 유머나 투기 목적을 넘어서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자동화된 기부 시스템을 핵심 구조로 설계한 점에서 주목받고 있다. 핵심 기술은 즉시 민트 방식이다. 투자자가 토큰을 구매하는 순간 smart contract를 통해 토큰이 자동으로 발행되어 지갑으로 전송되며 해당 transaction은 실시간으로 블록체인에 기록된다. 기존의 할당 보관, 수동 배포 방식과는 명확히 구분되는 구조다. 이러한 설계는 단순한 기술적 선택이 아니라 on-chain 투명성과 자동 회계 처리를 기반으로 한 신뢰 설계의 일환이다. 민트 시점에 즉시 기부가 실행되도록 프로그래밍된 구조는 기부 내역의 실시간 공개와 회계적 명확성을 동시에 충족시킨다. 이는 블록체인상의 거래 내역이 곧 기부의 증거가 되도록 만든 시스템이다. 하람베르진은 토큰 판매 수익의 일부를 동물보호단체에 자동 기부하는 구조를 갖추고 있다. 구매, 민트, 기부가 하나의 transaction 흐름으로 연결되며 토큰 전송이 곧 기부 실행 시점이 된다. 이처럼 기부의 실시간성과 자동화는 기부금 흐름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고 사용자 경험 또한 간소화한다. 비탈릭 부테린은 과거 시바이누, 아키타 등의 밈코인을 처분해서 약 십억 달러 규모를 인도, 태국, 우크라이나 등지에 기부한 바 있다. 하람베르진은 이 같은 선행의 연장선에 있으며 기존처럼 수동적으로 자산을 처분해서 기부하는 방식이 아니라 시스템 자체에 기부를 내재화한 것이 특징이다. 이 구조의 또 다른 의미는 minting이 곧 ownership 및 윤리적 책임의 on-chain 서명이라는 점이다.
Minting이 발생할 때마다 생성되는 로그는 단순한 기술 기록이 아니라 이 시스템이 설계자 철학에 따라 작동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신뢰의 증표다. 이는 기존 수많은 프로젝트들이 화려한 백서나 비전만을 제시한 채 실천하지 못한 구조적 실행력과 비교해 명확한 차별점을 제공한다. 결론적으로 하람베르진의 즉시 민트 방식은 단순한 기능이 아니라 공공재 시스템으로서의 블록체인 철학을 실현한 기제다. 사용자가 토큰을 수령한 그 순간 기부도 실현되는 구조는 기부를 약속하는 시스템이 아니라 기부가 내장된 시스템이라는 점에서 기술과 철학의 접점을 보여준다. 하람베르진은 그 자체로 public good을 구현한 smart contract형 기부 프로토콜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어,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 자체가 어, 굉장히 동물 관련된 기부를 많이 했었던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확실하게 동물 관련 밈코인을 출시하면서 기부까지 자동적으로 진행되는 사회적인 실험을 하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할인 링크는 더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 링크로 이동하셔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꼭 필요한 돈이 되는 정보 제가 알려드릴 수가 있으니까 고릴라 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